안녕하세요. 한마디로닷컴 박기범 강사입니다. 네, 자, 여러분들 명사를 형용사 구, 즉 한마디로 꾸며주기 우리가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오늘은 챕터 1의 유닛 5, 그죠? 이제 다섯 번째로 넘어왔어요. 동사를 가지고 만든 형용사죠. 그죠? 명사 뒤에 이렇게 현재 분사구가 와서 명사를 꾸며주는 경우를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교재는 180페이지고요. 교재 없으신 분은 그냥 여기 보셔도 뭐 충분히 뭐 필기도 다 돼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유닛 5 현재 분사구 명사 수식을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앞에서는 뭐 했었어요? to부정사 가지고 꾸며주는 거 했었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ing 갖고 꾸며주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 끝나고 나면 다음에 가면은요, 유닛 6에서 마지막으로는요, PP형, 과거 분사 갖고 꾸며주는 것도 또 해요. 그렇게 세 가지가 여러분들 그 동사를 갖고 만든 형용사의 종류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이론부터 좀 봐야 되겠죠. 현재 분사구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혹시 여러분 중에서 현재 분사란 게 도대체 뭐야? 막 이게 궁금하신 분들 ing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동사에다가 끝 ing를 이렇게 붙인 형태 있죠? 그거는 뭐 이름이 동명사도 되고 뭐 현재 분사도 되고 나중에 뭐 저 뒤에 가면은요, 분사구도 되고 뭐 그래요. 그 다음에 진행형이란 말도 쓰이고 그러는데 그런 말들 잘 모르셔도 여러분 ing는 뭐라 그랬어요? 그 동사를 지금 막 하고 있는 장면, 그걸 떠올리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만 그냥 알고 계시고 그게 이제 명사 뒤에 오면, 명사 뒤에 ing 형태가 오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됐지? 1번. 자, 이 ing가요. 현재 분사라고 부르는 이 ing가 어떤 뜻을 갖게 되느냐면은 뭐 여러분 ing는 항상 뭐예요? 뭐뭐 하고 있는, 그죠? 뭐뭐 지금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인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알아두셔야 될 게 앞에 명사하고는 반드시 반드시예요. 여기다 별표 밑줄 쫙 그어놓으시고 의미상 주어하고 서술어 관계가 또 성립을 해야 돼요. 의미상 그렇다는 얘기야. 해석을 해보니까 주어네 서술어네 이게 아니라 의미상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요 뒤에 나오는 과거 분사구에서도 또 얘기가 나오니까요. 지금 잘 알아두시면 좋아요. 무슨 얘기인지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보세요. 예문 보시면 The baby sleeping in the room is my son 그랬는데 한마디로 뭐가 그랬어요? The baby. 그 애기가 그랬거든. 결국은요, 이게 꾸며주는 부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거 없는 걸로 치고 그냥 넘어가면 뭐가 어쨌다는 얘기야? 그 아기는 is my son, 내 아들이야. 이런 아주 단순한 문장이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꾸며준 거야? sleeping 하고 꾸며준 거라. 그러면 그 아기 그랬으니까 뭐가 궁금해? 어떤 아기 이게 궁금했었지. 그죠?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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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고 있는데 sleeping 하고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sleep은 자다죠. 근데 sleeping 하면 뭐야?
자고 있는 또는 자고 있는 중이다 뭐 이런 말이거든. 근데 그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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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그랬으니까 잠을 자고 있는 중인 애기, 잠을 자고 있는 애기, 잠을 자고 있는 중인 애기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꾸며준다. 어렵지 않죠, 그죠? 여기다가 to sleep 하면 뭐가 되겠어요? To sleep. 이건 앞에서 공부한 거잖아. To sleep 하면 뭐가 돼요? 이건 앞으로 잠을 잘 애기가 되겠지, 그죠? 앞으로 잠을 잘 애기가 돼요. 자, 그래서 sleeping 요거를 어떻게 해석해 주냐? 뭐뭐 하고 있는 중인으로 추론을 통해서 역시 또 추론하셔야 돼. 궁금해해야 된다. 그 아기 그랬으니까 아, 그 애기구나 그러면 안 돼. 어떤 애기 이래야죠. 그죠? 어떤 애기 그랬을 때 지금 잠을 자고 있는 중인 막 코 고는 장면이 떠오르시면 된다. 그죠? 자, 그런 아기예요. 그럼 어디서 잠을 자요? In the room. 그 방에서 잠자고 있는 그 애기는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어쨌다고? Is my son. 그죠? 이렇게 흘러가요. 그래서 sleeping이란 걸 어떻게 해석하시는지 정확하게 이해를 해 두시고요. 명사 뒤에 이렇게 ing가 나온 형태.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the baby is my son 이라는 내용, 이거 정도는 대한민국 사람들 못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The girl is my girlfriend. 그죠? 뭐 the man is my husband 이런 건 다 하잖아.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어떻게 늘려갈 수 있는지를 여기서 공부할 수 있다. 그죠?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The baby, 어떤 애기? Sleeping in the room. 그죠? 그리고 걔가 어쨌다고? Is my son. 그죠? 앞에 baby이기 때문에 단수니까 is를 쓴 거예요. 이거 하는 동안에 까먹으면 안 돼. The baby sleeping in the room. 이렇게 하면 안 돼. <laughs> 그죠? 이거는 저 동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애기가 자고 있어요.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애기가 자고 있어요로 갈 때는 어떻게 가야 돼? The baby is sleeping in the room. 그러면 이거 뒤에 거 없어도 이것만 갖고 그 아기는 방 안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없잖아. 그죠? 없으면 이거는 동사 아니에요. 어쨌다고 아니라고. 이건 동사 아니잖아. ing가 붙었으니까. 그죠? sleep이라는 동사에다가 ing 붙였기 때문에 얘는 더 이상 동사가 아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뭐야? 형용사가 된다. 됐죠? 자, 그렇게 해서 첫 문장 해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이제 뭐 비슷하니까요. 한번 쭉 가봅시다. I know the man. 나는 그 남자 알아요. 이런 간단한 문장이었어. 근데 명사가 탁 나왔으니까, the man이란 명사 탁 나왔으니까 그때 뭐 해야 돼? 또 꾸며줘야죠. 그죠? 나 그 남자 알아요. 그랬을 때, 아, 그렇구나. 그러면 걔는 천재야. 그죠? 그런 건 없어요. 그런 천재는 세상에 없다고. 누군데 그 남자가 이래야지. 그죠? 누군데? 어떤 남자, 어떤 남자? listening 그랬으니까 뭐야? 귀를 기울이고 있는 또는 귀를 기울이고 있는 중인 남자. 어디에 귀를 기울여? 어디에? 에가 뭐예요? to죠. 그죠? Listening to music. 음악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중인 그 남자 나 알고 있어. 자, 이런 표현이 되겠죠. 어렵지 않죠? ing 형태로 계속 명사에 대해서 꾸며주는 거 확인하시면 돼요. 자, 예문 두 개 더 볼게요.
넘어가기 전에 요거를 좀 봐야지. 앞에 명사하고는 반드시 의미상 주어 서술어가 성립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아기하고 sleeping 해석은 잠을 자는 아기 이렇게 해석이 됐지만 의미상 어때요? 아기가 잠을 자고 있는 거 맞죠? 그래서 의미상 주어 서술어 관계가 된단 말이야. 그걸 주어 서술어로 해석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기는 잠을 잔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의미상 그렇단 말이야. 아기가 잠을 자고 있지. 그죠? 아기가 잠을 자고 있는 상태야. 그죠? 그래서 의미상 주어하고 서술어 관계단 말이지. 그러나 해석은 어떻게 돼요? 잠자고 있는 아기. 이렇게 우리말은 거꾸로 해석이 되게 된다. 됐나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 남자가 음악을 듣고 있죠? 그렇지. 이 남자가 음악을 듣고 있지. 이럴 경우에만 ing가 뒤에서 꾸며줄 수 있는 형용사가 된다는 거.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baby하고 sleep하고 잠자는 거하고가 주어 서술어 관계가 아니잖아? 그러면 얘를 꾸며주면 안 되겠지. 맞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아기가 잠을 자고 있고 남자가 듣고 있어요. 그럴 때만 잠자는 아기 또는 음악 듣는 남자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다. 됐나요? 자, 그렇게 보시고요. 두 개의 예문 더 볼게요. I know the little girl. 그죠? 나는 그 조그만 소녀 알고 있어요. 됐죠? 나 그 소녀 알고 있어요. 어떤 소녀예요? Walking 했으니까 뭐야? 걷고 있는 소녀지. 자, 의미상 주어 서술어 되나요? 그렇지. 그 소녀가 걷고 있는 거 맞죠? 그래서 아, walking이 girl을 수식하는 걸로 우리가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의미상 주어 서술어가 안 되면 그때는 이거 수식하는 걸로 보면 큰일 나요. 아시겠죠? 그거는 제가 뒤에서 또 설명할게요. 어디를 걸어가고 있어요? Down. 저 아래로 내려가고 있네. Walking down. 저 쭉 내려가고 있어요. 쭉 내려가고 있어. 어디로 가? The street. 그죠? 길 아래로 쭉 내려가고, 길 따라 쭉 내려가고 있는 저 소녀와 나도 알아요. 이런 표현이 되겠네요. 됐죠? 그 다음에 every student, 그죠? 모든 학생인데 every는 항상 단수랑만 쓰인다 그랬죠? 그래서 student 단수로 왔어요. 모든 학생인데 어떤 학생이 어떤 trying 노력하는 학생이죠. 그죠? His or her best, 그죠? 그 또는 그녀의 최선을 다 노력하는 모든 학생들. 이 every가 단수기 때문에요. 그 복수로 해서 여기다 their best라고 쓰면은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단수니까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잖아, 그 학생이. 그래서 his best or her best 이렇게 걸려요. 그래서 his best, her best 이렇게 꼭 붙여놔도 써줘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뭐 뜻은 뭐예요? 최선을 다하는 모든 학생은, 그죠? Deserves this prize. Deserve란 단어가요, 동사죠.
그래서 여기에 뭐가 왔어? 그죠? 끝에 이렇게 s가 붙은 거예요. 왜? 주어가 3인칭 단수잖아. 그죠? Every student가 단수죠. 그러니까 deserves s가 와야 돼요. 이런 거 조심하셔야죠. 그죠? 이 꾸며주다 보면은 까먹어. 주어가 뭐였는지 이걸 까먹어 버려요. 그래서 여기다가 deserve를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틀려요. Deserve란 말은 뭐죠? 뜻은 뭐뭐 할 만하다. 그죠? 뭐뭐 할 만하다. 그래서 this prize, 이 상이죠. 상. 이 상 받을 만하다. deserve 그러면요, 뭔가를 받을 만하다. 뭔가를 당할 만하다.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뒤에는요, 좋은 말 올 때도 있고 나쁜 말 올 때도 있겠지. 그죠? This prize 그러면 뭐예요? 그거는 이 상을 받을 만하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this punishment. Punishment. 그럼 뭐지? Punish가 뭐예요? 처벌이지. 그래서 punishment 그러면요, 이거는 처벌이야. Punish는 처벌하다라는 동사고요. 그래서 this punishment를 deserve 하다 그러면은요, 이 벌을 받을 만해. 이렇게 좋은 거 나쁜 거 뒤에 따라오겠지. 그죠? 특이하게 이건 우리말이랑 조금 달라요. 그죠? 받을 만하다 그랬는데 그건 이제 왠지 형용사 같잖아. 근데 deserve는 동사로 쓰인다. 그리고 뒤에 목적어까지 취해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그냥 딱 알아두시면 돼요. deserve it 그럼 뭐야? 그런 일 그거 당할 만해. 이런 뜻이 되고요. deserve this. I don't deserve this. 나는 deserve 하지 않아. 받을 만하지 않아. 뭐를? this 이거. 나를 이런 취급하지 마. I don't deserve this. 그죠? 난 이런 취급 당할 이유가 없어. 나 이거 당할 이유가 없어. 이런 표현이 된다고. 날 이렇게 취급하지 마. 그죠? 그래서 deserve라는 동사도 중요하니까 알아두시고요. 어찌됐든 여기도 보니까 최선을 다하는 학생이라고 이렇게 해석이 됐는데 그 이유는 뭐야? 학생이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그죠? 의미가 주어 서술어 관계 성립하기 때문에 꾸며주는 걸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다. 됐나요? 자, 그렇게 해서 1번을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어요. 되셨나요? 아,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인, 그 다음에 앞에 명사하고는 반드시 의미상 주어 서술어 관계로 맞춰줘야 된다까지 여러분들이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이론 두 번째 부분도요, 우리 교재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되는데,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영어에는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먹다 이런 거 눈에 보이잖아. 내가 막 이렇게 하고 있는 장면, 그죠? 그 다음에 내가 뭔가 쓰잖아? write. 쓰고 있는 장면, 이건 진짜 동사죠. 왜? 움직임을 나타내니까. 이건 움직임이 있으니까. 그죠? I'm talking. 내가 막 입이 뻥긋뻥긋 하잖아요? 붕어처럼. 움직임이 있잖아? 이거는 진짜 동사야. 동작을 나타내고 또는 움직임을 나타내니까. 그게 동사라고. 그런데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 이런 게 참 어렵죠. 뭐냐면 be동사, 이코르가 이게 저 이코르 개념인데 이거 보여요? 움직임이 있어? 그 다음에 know, 나 알아, 나 알아. 내가 도대체 무슨 행동을 해야 내가 안다는 얘기야? 그런 거 없죠. 그러니까 그죠? 이런 거는 사실 움직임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없다. 그런 동사들이 있어요.
그렇죠? 아, 우리말도 사실 근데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딱히 어려울 건 아닌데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에서 외울 필요는 없어요. 우리말에도 있잖아. 좋아한다. 여기 보면 뭐 like나 love 같은 거, 그죠? 나 좋아해요. 내가 도대체 어떤 움직임을 해야 좋아하는 거야? 그런 거 없죠. 그러나 우리가 좋아한다는 말을 동사로 쓴다고, 우리 국어에서도. 그렇죠? 어떻게 보면 형용사스러운 동사라고 이게, 그죠? 나 지금 좋아하는 상태야. 아우, 막 즐거워, 마음이 행복해. 예? 이런 건 어떻게 보면 형용사스러운 거지. 즉 움직임이 구체적으로 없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그죠? 이런 동사들. 그냥 want, want도 마찬가지죠. 저는 원합니다. 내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그죠? 막 이렇게 하면 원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하면 원하는 거야? 이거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동사들 또 가지고 있어요. 대표적이죠. 그죠? 나 뭘 해야 가지고 있는 거야? 움직임이 없다고. 이런 건 그냥 관념적으로, 그죠? 이런 건 관념이지. 보이지가 않으니까 추상적인 거라고. 전부 다 보면 뭐예요? 굉장히 추상스러운 동사들이야. 추상스러운 동사는 뭐예요? 뒤에다가 ing나 뭐 이런 것들을 잘 안 붙인다 그랬잖아. 이게 굉장히 추상적인 내용이라고. 아, 원래 그런 거, 그죠? 눈앞에 보이거나 현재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라 원래 그런 상태. 그게 대부분 다 이런 건 뭐냐면 추상 동사스러운 거라고. 여러분, 제가 명사 원형, 동사 원형 이런 거 설명할 때 썼죠. 그죠? 동사 원형은 뭐라 그랬어? love, 그냥 뭐 go 이런 것들은 뭐라 그랬어요? 관념적으로 가다, 관념적으로 사랑하다지 눈앞에서 가거나 눈앞에서 사랑하거나 이런 건 불가능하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요, go 같은 거나 보세요. go는요, 이 그냥 go라는 말은 뭐야? 동사만 딸랑 한마디로 왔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관념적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눈앞에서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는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나 원래 일요일 날 학교 가. 일요일 날인데 왜 학교 가? 지금은 일요일이 아니지, 그죠? 나 일요일 날 원래 학교 가. 이 얘기는 지금 일요일도 아니고요. 오늘은 그 수요일일 수도 있어. 나 이번 주 일요일 날 학교 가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 나 일요일마다 학교 가는데 지금 가는 거 아니지, 그죠? 그냥 관념적으로 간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go를 써야 돼요. I go to school on Sunday 이렇게 간다고. 맞죠? 일요일 날 교회가 뭐 I go to church on Sundays. 그죠? 그럼 뭐 교회를 일요일마다 가는 건 지금 가는 건 아무 상관이 없지. 그래서 go라는 동사는 이렇게 추상적으로도 쓰이지만 going이라는 것도 쓰여요, 안 쓰여요? 충분히 쓰일 수 있지. 눈앞에서 지금 가고 있는 사람이 보이면 그거는 going이라고 표현한단 말이에요. 그건 go가 아니죠, 그건. 맞죠? 그래서 그러면 동사 원형이 뭐란 게 도대체 뭐야? 그죠? 예, 추상 동사란 게 도대체 뭐야? 이런 거 우리 저 영어의 비밀에 있으니까 또 다시 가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라고. go라는 동사는 이렇게 go로도 자주 쓰이고 going으로도 자주 쓰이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want 같은 거 한번 보시라고. want는 원하다인데 아까 얘기했지만 저는 원해요. 이거 얼마든지 많이 쓰일 수 있죠. 저는 자유를 원해요. 나는 빵을 원해요. 이거 원하다란 말은요, 실제로 관념적으로 많이 쓴다고. 그런데 wanting이라는 말은 어때요?
도대체 무슨 행동, 움직임을 해야 내가 원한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냐고. 눈에 보여야 되잖아, wanting은. 왜? 이건 아주 구체적인 동사니까. 그죠? 추상이 아니라 현실적인 동사. 눈앞에 보여야 돼. wanting이란 말은 사실은 상당히 실제 발견할 수가 없죠. 그래서 ing가 붙는 게 상당히 어색한 거라고. 우리 저 옛날 문법에서는요, ing를 쓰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안 될 게 뭐가 있어. 그죠? 법이란 건 사람이 상식을 넘어설 수 없다 그랬죠. 그죠? 내가 쓰고 싶으면 쓰는 거야. 그죠? 그래서 wanting이라고 이렇게 ing를 붙이는 거는 좀 어색하긴 어색한 건 이해하시겠어요? 네. 왜? want란 말은 행동으로 실제로 현실에서 눈앞에 보이듯이 어떻게 움직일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wanting이란 말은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want는 굉장히 많이 쓰이지만 얘는 1% 정도밖에 안 쓰인다고. go나 going은 어떨까요? 내가 보기엔 반반인 것 같아. 50% 얘도 50%. 둘 다 많이 쓰여요. I go to school도 많이 쓰이고 I am going to school도 많이 쓰여요. 근데 I want가 많이 쓰이지 I am wanting이란 말은 많이 안 쓰인다. 자, 요거라고, 그죠? 느낌 오셨어요? 아, 이런 동사들은 진짜 그렇겠구나. I am having 이런 것도 이상하단 말이야. 난 지금 갖고 있는 중이야, 시계를. 그럼 어떻게 해야 이 시계를 안 갖고 있는 중일 수는 있어? 그죠? 시계를 갖고 있다는 얘기는 시계가 내 옆에 있다는 얘기는 그냥 있는 거지 그거를 움직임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에요. 나 알고 있어요. I am knowing. 그죠? ing 못 쓴단 말이야. 나 그냥 아는 거지. 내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러고 있으면 뭐 아는 게 되나? 그죠? 움직임으로 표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ing가 잘 안 붙는다, 어색하다. 이건 꼭 기억을 해 두시라고. 따라서 보세요. I met a man. 나는 남자를 하나 만났어요. 어떤 남자, 어떤 남자 그랬을 때요. Having three sons. 요 표현은 좋지 않다는. 왜? 아들 셋을 갖고 있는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갖고 있는 남자, 그래서 갖고 있는 having을 쓴 거야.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갖고 있는 거 아들 셋이 있는 거는 그냥 관념적으로 있는 거지. 내가 지금 막 긁어 모으고 있고 이런 장면이 아니잖아. 그 having을 쓰는 게 어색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보다는 제가 틀렸다고 했지만 틀린 건 아니고요. 좋지 않다라면. 뭘로 가느냐? I met a man who has three sons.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has는 괜찮지. 추상적으로. 추상적으로 원래 갖고 있어. 지금 여기 내 아들들이 없지만 나 원래 갖고 있는 거야. 이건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거죠. 그래서 이때는 who is having 이렇게 진행형으로 쓰는 게 아니고 그냥 has를 쓰기 위해서 이때는 관계대명사를 꼭 쓰셔야 돼요. 동사를 쓰고 싶으면 앞엔 주어도 써야 되잖아. 그래서 주어 동사 뭐가 어쨌다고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다.
이해되시나요? I met a man having three sons. 어색하다고, 그죠? 그러나 I met a man, 어떤 남자? Who has, 그죠? 주어 동사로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우리 뒤에 가서 다시 공부하겠지만 처음 들어보시는 건 아닐 테니까 has를 아무튼 쓰고 싶기 때문에 who has를 써야 된다. Has를 having을 못 쓰니까 has는 쓸 수 있잖아. 그래서 who has로 가고 having은 이렇게 쓰지 않는다 하는 걸 기억을 해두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게요. She is a lady. 자, 그녀는 숙녀분이세요. 어떤 숙녀일까요? 봤더니 뭐 who is는 생략된 걸로 보고요. Wanting to be famous. 자, 요건데요. To be famous는 뭐야? 앞으로 유명해지는 거죠. 그거를 원하는 거야. 그래서 ing를 붙였거든. 자, 요거는요. 무슨 뜻이야? 유명해지기를 바라고 있는 중인 한 숙녀입니다. 이런 뜻이 되겠지. 근데 여러분, 이것도 보세요. 원하다라는 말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눈으로 시각화해야, 시각화를 어떻게 해야 wanting이라는 말이 될까? 이런 건 좀 안 된다. 그래서 이 표현도 별로 좋지 않은 거야. 요게 좋죠. She is a lady who wants. 그죠? want는 괜찮지. 그죠? 3인칭 단수만 붙여가지고 이건 원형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she who wants 이러면 원하는 여자. 평소에 원래 원하는 거야. 원래 원하는 거야. 추상적으로 관념적으로 원하는 거죠. 그래서 이 표현보다는 이 표현이 낫다. <coughs> 근데 이 표현은 상당히 많이 또 쓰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보셔야 돼. wanting이라는 말은요, 뭔가 좀 눈에 보일 것 같아. <laughs> 날 좀 봐봐. 내가 이렇게 간절히 원하고 있잖아요. 이러잖아. 우리말에도. 그죠? 맞아요? 내가 지금 원하고 있잖아. 어떤 장면이 떠올라? 그 사람이 막 이러고 있는 장면, 그거를 wanting이라고 뭔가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wanting to be famous라는 표현은 또 X는 아니고 요거는 거의 동그라미에 가까운 세모가 되겠어요. 괜찮아, 이건 또. 딱 보니까 여자가 어 죽겠어 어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죠? 그럴 경우엔 또 wanting도 쓰실 수 있다. 그러니까 영어가요, 참 이런 게 힘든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언어를 보면, 제가 또 얘기하지만 한동안 안 한 것 같아요, 얘기. 그죠? 언어를 보면 그냥 wanting이구나, wants구나 외워야지 이러지 마시고 wanting이 묘사하는 상황, wanting이 그죠? 가리키는 어떠한 situation, 그게 뭔지를 머릿속에 그려봐야 돼. 그래서 잘 그려지면 어때요? 그 말은 많이 쓰는 거고 이런 것처럼 잘 안 그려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내가 갖고 있는 거지? <laughs> 열심히 가질까? 이런 거 안 그려지잖아, 잘. 그러면 잘 안 쓰는 거고 이거라고. 그거에 의해서 미국 애들이 말을 만들어 가기 때문에 이거를 문법화 해가지고 외우는 건 별 의미가 없다. 왜냐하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의 경우를 외워놨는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가면 또 모르는 게 나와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추론해야지, 추론. 잘 안 그려지네, 이건. 그러면 잘못된 거예요. 자, 영어 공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꾸 미루어 짐작하고요. 단어, 언어가 담고 있는 상황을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 맞죠? 그 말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말이 표상하는 그 뒤에 아이디어를 볼 수 있어야 된다. 이제 자꾸 노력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wanting to be도 뭐 쓸 수는 있다. 됐죠? 요거는 지금 막, 오도방정 떨고 있는 한 여자고, 요거는 뭐예요? 평소에 그냥 원해. 어? 유명해지길 평소에 원하는 여자. 그죠? 약간 어떤 생동감 있는 표현으로는 위에 게 좀 더 낫겠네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셔야 돼요. 자, 우리 세 번째 거부터는 우리 다음 파일에서 또 공부를 해볼까요?